안 그래도 고영욱, 이경영 씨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22일이네요. 벌써 2024년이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여기는 사실 크게 뭐 많이 할 얘기가 없는데 대신에 고영욱 씨가 억울해하는 지점과 그 억울해하는 지점이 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고영욱 씨는 미성년자 성폭행을 했습니다. 이경영 씨는 미성년자 성매매였죠. 일단은 죄질이 다르죠. 죄질이 다른데 여기에 우리가 한 가지 반드시 고려를 해야 되는 게 시대상 이 두 사이에는 몇십 년 이상의 시간 차이가 있어요. 이경영 씨가 그 문제를 일으켰던 때보다 고영욱 씨가 문제를 일으키는 이 시대가 비교적 최근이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경영 씨가 문제를 일으켰던 그 시대 지금보다는 비교적 조금 더 관대했던 때입니다. 지금보다는. 그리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인권 혹은 성폭력, 성에 대해서 점점 더 이제 엄격한 기준이 생기면서 그때 했던 일들이랑 지금 했던 일이 같은 죄질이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는 무게는 굉장히 달라진 시점이란 말이죠. 뭐 고영욱 씨 입장에서 이경영 씨 억울할 수 있다고 봅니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왜냐하면 엄밀히 말하면 같은 사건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미성년자 그리고 성범죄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공통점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여기에 고영욱 씨가 그럼에도 억울하다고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어쨌든 간에 범죄를 저지른 건 맞잖아요. 이런 거를 주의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면서 A가 죄를 저질렀다. 근데 안 걸렸어. 혹은 금방 복귀했어. 그게 나한테도 적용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런 걸 억울해 하시는 분들이 이제 종종 있는데, 범죄라는 건요, 범한다는 얘기죠. 여기에는 그걸로 인해서 일어날 수 있는 리스크에 대해서도 내가 같이 짊어지고 뛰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리스크라는 거는 뭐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어쨌든 내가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세트 같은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고영욱 씨가 이게 정말 억울하다고 얘기를 할 거면은 같은 시대에 같은 종류의 범죄를 저지른 다음에 본인만 처벌받았으면 이제 저격을 했을 때 이게 어느 정도 먹히겠지만, 지금 이경영 씨도 좀 짜증 날 겁니다. 솔직히 이거 지금 얘기 많이 들어간 마당에 갑자기 지 살겠다고 자기를 쏘는 그런 사람이 나타났으니까 되게 짜증 나겠죠. 이경영 씨도 당연히 잘한 게 아닙니다. 죄를 지은 게 맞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요, 사회가 어느 방향으로 변하고 있는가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엄격해지는 잣대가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가. 왜냐, 지금 죄가 아닌 게 나중에는 죄가 될 수도 있거든요. 혹은 뭐 도덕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걸 보는 게 결국에는 시대의 흐름을 파악한다는 얘기거든요. 이거를 읽어낼 수 있다면 굉장히 큰 이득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 살면서. 그런데 이 시대의 흐름이라고 하면은 되게 거창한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생각보다. 왜냐면은 지금 우리 사회가 무엇에 엄격해지고 그리고 무엇에 느슨해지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 사회가 무엇을 간과하기 시작했는가, 그리고 무엇에 과잉 반응을 하는가, 그러니까 무엇을 잃고 무엇을 집착하느냐, 가만히 보면 그게 결국에는 이 시대의 흐름이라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은 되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걸로 SNS가 있죠. 우리 사회가 지금 SNS 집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SNS 결국에는 많은 것의 플랫폼이 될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되고 있지요. 예를 들면은 뭐 여기서 사업도 이루어지고 있고 마케팅도 이루어지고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뭐 퍼스널 브랜딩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다 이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과잉 현상으로 우리나라에 이게 사회에 과하게 나타나는 것, 그리고 과하게 없어지는 것, 사라지는 것, 이 두 가지를 캐치해낼 수 있다면 분명히 우리는 조금 더 세상을 사는데 더 나은 시각을 가지고 여러 가지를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삶을 수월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겠지요. 비슷합니다. 결국에 뭐 고영욱 씨만 억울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죄값은 원래 받는 겁니다. 세상에는 공짜가 없어요. 이경영 씨 살던 시대에는 그렇게 성관념에 대한 게 지금만큼 크지 않았을 때이고요. 물론 뭐 아니라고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복귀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지금보다는 관대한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언가를 저지를 때는요, 그리고 그게 특히 불법이라는 걸 알고 있을 때는 이 이후에 일어날 일을 내가 반드시 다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불법을 저지를 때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게 내가 감당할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뭐 그때부터는 자기 자유죠. 왜냐? 거기에 억지력이 들어가잖아요, 법이라는. 그리고 그 결과로 지금 뭐 SNS 다 마태인 가고 고영욱 씨 방송은 못 나오고 이렇게 됐잖아요. 이거를 이 사람은 나오는데 왜 나는 못 나오냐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래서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 다른 시대에 저질렀고 다른 시대에 용서를 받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대중의 마음은 소급되지 않습니다. 소급 적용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도 살면서 과거에 내가 어땠고 현재의 내가 어땠고 그리고 미래의 나는 어떨지 이거를 쭉 보면서 이걸 사회와 나를 같은 선상에서 두고 보면서 이게 어떤 흐름을 탈 것인가를 꾸준히 생각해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의 삶을 설계하고 조금 더 올바르게 나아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짧은 영상이죠, 오늘은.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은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